막믈례입니다. 오늘 소개할 막걸리는 경산 대추로 빚은 전통 생막걸리예요. 제품명은 조선 생막걸리예요. 식품유형은 탁주고 내용량은 750, 에탄올 함량은 6%. 원재료를 보면 정제수가 들어가고 이제 쌀이 국내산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대추만 가지고 빚는 건 아닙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쌀 막걸리예요. 쌀에 이제 대추가 살짝 함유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쌀은 국내산 쌀을 사용했고 대추는 국내산. 요게 이제 경산의 대추겠죠. 국내산 대추를 0.18% 넣습니다. 0.18%, 1% 미만이네요. 그 다음에 국이 들어가고 효모, 포도당, 구연산, 아스파탐 이렇게 들어갑니다. 업소명 및 소재지는 대경양조, 경북 경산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유통기한은 제조일로부터 30일이고요. 현재는 제조한 지 딱 20일 지난 상태네요. 20일. 요거는 제가 홈플러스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홈플러스에서 구매를 했는데 한 통에 가격이 1,200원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맛을 조금 보도록 할게요. 이게 넘칠 듯 안 넘칠 듯 하면서 좀 수그러드네요. 탄산이 목구멍까지 꽉 차 올랐다가, 자, 통에 비치는 색깔을 봤을 때도 약간 붉은빛이 띠긴 했거든요. 근데 역시 따라 보니까 대추를 넣어서 그런지 살짝 그 익은 대추의 붉은빛 있잖아요. 그 빛깔이 살짝 감돕니다. 아주 살짝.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맑아요. 그리고 탄산이 굉장히 빼곡하게 굵게 여기 타닥타닥타닥 붙어 있습니다. 싹 돌려보면 굉장히 맑게 어떤 걸리적거리는 거 없어요. 입자감도 전혀 없고 맑게 쫙 잔을 타고 흐르고 살짝 흰띠가 생기는데 이거는 어떤 거친 입자감 때문이 아니라 탄산 때문입니다. 탄산이 착착착 붙어서 띠가 생겼다가 싹 사라져요. 냄새는 전체적으로 맑은 냄새가 먼저 납니다. 정제수의 냄새가 좀 나고, 그 다음에 살짝 시큼한 냄새, 그 다음에 이제 발효의 쿰쿰한 냄새, 그게 이제 딱 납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좀 가볍게 나요. 맑고 가볍게. 자, 역시나 딱 먹었을 때 경쾌한 탄산이 먼저 딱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단맛은 뭐 거의 느껴지진 않아요. 신맛이 먼저 옵니다. 그 신맛 뒤에 살짝 받쳐주는 단맛.
그리고 확실하게 쓴맛이 있네요. 쓴맛이 그래도 꽤 있는 편입니다. 아리게끔 쓰고 쓴맛이 막 계속 더해져서 먹으면 먹을수록 못 먹겠는 쓴맛은 아니에요. 근데 다행스러운 거죠? 다행스러운 건 제일 처음에 오는 게 이렇게 약간 맑은 맛이 있어요. 그 맑은 맛이 끝까지 이 혀 주변을 싹 맴돌아서 끝까지 싹 가요. 그래서 이 쓴맛도 결국은 이 맑은 느낌이 싹 정리를 해줘서 넘어갑니다. 그래서 끝까지 막 무겁게 쓰고 막 그런 느낌은 없어요. 그리고 대추 맛은 사실 잘 느껴지지 않아요. 대추는 우리가 워낙 잘 아는 맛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떤 대추의 맛이 잘 느껴지진 않아요. 대추 탁 박혀 있어가지고 저도 사실 좀 기대를 했어요. 근데 그 대추에서 느껴지는 그런 매력적인 그런 맛은 잘 모르겠습니다. 잘 안 납니다. 자, 이거 별점을 주면요. 단맛은 살짝 있습니다. 1.5 정도의 단맛이 있고 신맛이 2.5 정도의 신맛이 있어요. 그리고 탄산이 2의 탄산이 있습니다. 근데 2의 탄산이 굉장히 입자가 굵어요. 그래서 초반에 자극적으로 팍팍 쳐주거든요. 근데 요거는 시간이 지날수록 금방 빠질 것 같아요. 한 1 이하까지도 빠르게 떨어질 것 같은 그런 초반이 자극적인 그런 탄산입니다. 그리고 바디감은 1.5. 전체적으로 아주 가볍습니다. 아주 가벼운 맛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막걸리라고 할 수 있어요. 조금 아쉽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을 내면 조금 아쉽습니다. 대추, 그것도 이제 국내산 대추가 유명한 곳 경산에서 재배한 대추를 가지고 넣었는데 그 대추에 약간 좀 상큼하면서 달짝지근하고 마시면 몸에 건강해질 것 같은 또 그런 맛들도 있잖아요. 그런 맛들이 막걸리에 잘 살아나질 못했습니다. 이 막걸리 통 디자인에는 그런 느낌으로 강하게 줬는데 실질적인 맛에서는 그냥 맑고 경쾌한 굉장히 노멀한 막걸리 맛? 그 정도예요. 자, 근데 이거 제가 기대가 커서 오늘 안주에다가 큰 힘을 실어줬는데 조금 섭섭합니다. 자, 오늘 안주랑 좀 같이 먹어볼 텐데 어떤 안주랑 먹어볼 거냐면 오늘 양장피를 거액을 들여서 준비를 했거든요. 포장을 해왔습니다. 경주에서 제법 맛이 좋다는 중국집에 가서 사왔는데 재료를 보니까 굉장히 깔끔해 보이네요. 맛도 괜찮아 보이고. 자, 살살살살 섞어서 자, 좀 먹어볼게요. 개봉을 하고 준비하는 시간이 길진 않았으나 맛이 훨씬 더 부드러워졌습니다. 거기에 탄산도 굵은 입자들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탄산은 1 정도로 떨어졌더니 맑고 경쾌한 느낌에서 살짝은 좀 맑으면서 부드러운 맛으로 살짝 변했어요. 그러니까 그 쌀로 만든 그 곡주 있잖아요. 막걸리에 그 약간은 거친 듯한 텁텁한 듯한 그런 느낌과 그 다음에 향, 요런 것들이 그 쌀 향이 많이 살아났습니다. 지금 맛과 향이. 그래서 초반에 딱 개봉했을 때 냉장고에서 딱 시원하게 끝내서 탄산감 파박 쳐주고 바로 개봉했을 때 먹을 때보다는 훨씬 더 막걸리스러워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초반보다는 이게 더 좋네요. 개성이 생겨가지고. 자, 끝맛이 약간 텁텁하면서 쌉싸름한 맛이 계속 남습니다. 고기에 이제 양장피. 이 집 양장피 맛이 괜찮네요. 양념이 일단 강하지 않습니다. 양념 맛이 강하지 않다는 건 여기 있는 본 재료들이 신선하고 맛있어야지 전체적으로 양장피가 맛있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재료들이 특별하게 이렇게 냄새라든가 조금 거슬리는 부분들이 전혀 없고 신선한 편이고 요 세지 않은 양념하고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각자의 식감과 맛을 좀 잘 살려내고 있어요.
거기에 막걸리. 그래도 이게 그 중국 음식의 양념이 그래도 조금 센 편이잖아요. 요게 좀 맑고 부드러운 요 대추 막걸리, 정확하게는 조선생 막걸리하고는 아주 잘 맞습니다. 아주 잘 맞아요. 너무 무겁고 텁텁한 막걸리보다는 살짝 가볍게 부드러운 요 막걸리하고 꽤나 잘 맞습니다. 근데 이제 요건 단맛이 별로 없잖아요. 조금 더 단맛이 있는 막걸리랑도 잘 맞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무거운 막걸리보다는 그래도 좀 가벼운 쪽에 막걸리들하고 먹는 게 더 잘 맞지 않을까. 그렇게 좀 궁합을 맞춰봅니다. 역시 같이 먹었을 때 혹시나 대추의 향과 맛이 좀 더 살아나지 않을까 하고 살짝 기대를 해봤는데 그렇지는 않아요. 대추 맛과 향은 사실은 거의 저는 잘 못 느끼겠습니다. 다행스럽다고 하는 건 먹다 보니까 여기서 그 구수한 쌀의 향, 쌀의 맛이 조금 더 느껴진다는 거. 그거는 막걸리로서 굉장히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중국 음식하고 막걸리를 그닥 많이 먹어보진 않았거든요. 양장피의 막걸리는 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오늘 새로운 발견입니다. 중국 음식하고 막걸리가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요 조합은 추천을 좀 해봐도 될 것 같아요. 꼭 조선생 막걸리가 아니더라도 좀 막걸리하고 양장피 조합은 막걸리 한상 차림으로 추천을 좀 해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할게요. 저는 좀 집중해서 먹어야겠습니다. 오늘 첫 끼이기도 하고 맛이 괜찮네요. 양장피도 오랜만에 먹고 큰 돈도 거액을 들였으니까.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오늘도 막믈례였습니다.